안녕하십니까? 또다시 오랜만에 뵙습니다. 대학병원에서 오래오래 근무하고 있는 알엔지야입니다. 이 멘트를 한 것도 참 오랜만이네요. 누군가 물어보시더라고요. 아직 병원에서 일하고 있느냐고요. 네. 여전히 병원에서 일하고 있고 학교도 다니고 책도 쓰고 있습니다. 바빠 죽을 것 같을 때도 있지만 나름 즐기고 있습니다. 드디어 알엔지야의 병원이야기 이 권이 출간되었습니다. 사실 일 권이 나온 후 몇 달 이내로 완성될 줄 알았는데 일 년이 넘게 걸렸네요. 제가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은가 봐요. 대학원 다니는 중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방학 동안에 책을 완성하기 위해 인생 최대의 에너지를 쏟아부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를 하기도 어려웠는데 드디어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네요. 알엔지야의 병원이야기 일 권에서는 아이브이, 아이엠 수액요법, 수혈, 채혈, 약 등 아주 아주 기초적인 것들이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우리가 병원에서 알고 있으면 좀 더 똑똑한 간호사가 될 수 있고 알게 되면 업무가 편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 넣어보았습니다. 글로만 배워서 늘 머릿속에서 사라지는 심전도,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늘 뜬구름 잡고 있는 미생물 검사나 혈액 검사, 항생제, 인슐린, 협업이 중요한 영상의학과 검사까지 자세히 수록되어 있어요. 이 책이 여러분의 임상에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요즘 뭘 하고 있냐면요. 또 책을 쓰려고 하고 있답니다. 인계에 대한 것을요. 이십 년차 선생님과 함께 일부 진행 중이고요. 이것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시작되는 또 다른 인계 시리즈 시작하겠습니다. 인계 시작하겠습니다. 오백삼십삼 호 이모모님 남자 오십이 세, 이천십육 년에 alcoholic 엘씨 진단받고 본원 엠지 follow-up하고 있는 분으로 최근 피로감 느껴지고 황달이 생기는 것 같아 외래 진료 보고 lab했는데 황달 수치 증가해서 검사와 치료 위해 입원했습니다. 환자 금주하다가 최근 모임이 많아지면서 두 달 전부터 일주일에 소주 반병 드셨다고 합니다. 엘씨 외에 특이 과거력은 없었고 최근 투약으로는 본원 소화기 약만 드시고 가져온 약은 없어서 주치의한테 noti했습니다. 특이사항으로 syphilis positive여서 혈액감염주의 침상에 부착했으니까 채혈할 때 주의해 주시고요. 라식스 복용하고 있어서 낙상 고위험 안내문도 침상에 부착했고 환자 보호자에게 주의사항 교육했습니다. Daily로 body weight 엘씨 확인해서 bedside 기록해 주시고요. 오늘 아침에는 육십일 점 오, 팔십이 점 오로 기록했습니다. 삼 일마다 아이브이 교환 중인데 현재 이상 소견은 없고 환자 식사 죽으로 원해서 식이 변경해놨습니다. 입원 전 외래에서 lab이랑 엑스레이 하고 왔는데 lab 결과 hemo hema 팔 점 팔에 이십칠 점 구, 피엘티 사만 삼천, album 이 점 구, 오티피티 백오십육에 이십오, 지티피 백육십칠, T-bil 팔 점 구, D-bil 육 점 오로 높았던 상태였고 오늘 lab follow-up에서도 오티피티, T-bil, D-bil 아직 높습니다.
Hemohema 칠 점 사에 이십삼 점 이, PLT 사만, 알붐 이 점 사로 좀 더 떨어졌는데 수치 교정할 건지에 대해서는 아직 처방 없으니까 회진 후에 추가 처방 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para는 일월 삼 일 일 리터 시행했고 검체 내려간 거 아직 결과 안 나왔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간이식 문제로 GS consult 보러 외래에 상담 갔다 왔고 간이식 대기 신청 등록된 상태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갑자기 폭풍이 몰아쳤지요. 아주 간단한 케이스 환자 한 명에 대한 인계가 완료되었습니다. 예전에 제가 인계 시리즈를 올려놓은 게 있는데요. 그때는 duty별로 아주 자세히 다뤄놓았었죠. 이제는 이렇게 환자 한 명 한 명에 대한 인계로 풀어가 보려고 해요. 다음 편에 자세한 해석과 의미 있게 알아야 할 부분을 진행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최대한 다양한 질병의 케이스로 가상의 환자를 인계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고요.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알엔지야TV 오늘 하루도 무사히. 조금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오백삼십삼 호 이모모님, 남자 오십이 세로 이천십육 년에 alcoholic LC 진단받고 본원 MG follow하고 있는 분으로 최근 피로감 느껴지고 황달이 생기는 것 같아 외래 진료 보고 lab했는데 황달 수치 증가해서 검사와 치료 위해 입원했습니다. 환자 금주하다가 최근 모임이 많아지면서 두 달 전부터 일주일에 소주 반병 정도 드셨다고 합니다. LC 외 특이 과거력은 없었고 최근 투약으로는 본원 소화기 약만 드시고 가져온 약은 없어서 주치의한테 noti했습니다. 특이사항으로 syphilis positive여서 혈액감염주의 침상에 부착했으니까 채혈할 때 주의해 주시고요. 라식스 복용하고 있어서 낙상 고위험 안내문도 침상에 부착했고 환자 보호자에게 주의사항 교육했습니다. Daily로 body weight AC 확인해서 bedside 기록해 주시고요. 오늘 아침에는 육십일 점 오, 팔십이 점 오로 기록했습니다. 삼 일마다 IV 교환 중인데 현재 이상 소견은 없고 환자분 식사 죽으로 원해서 식이 변경해놨습니다. 입원 전 외래에서 lab이랑 엑스레이 하고 왔는데 lab 결과 hemohema 팔 점 팔에 이십칠 점 구, PLT 사만 삼천, 알붐 이 점 구, OTPT 백오십육에 이십오, GTP 백육십칠, T-bil 팔 점 구, D-bil 육 점 오로 높았던 상태였고 오늘 lab follow-up에서도 OTPT, T-bil, D-bil 아직 높습니다. Hemohema 칠 점 사에 이십삼 점 이, PLT 사만, 알붐 이 점 사로 좀 더 떨어졌는데 수치 교정할 건지에 대해선 아직 처방 없으니까 회진 후에 추가 처방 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Para는 일월 삼 일에 일 리터 시행했고 검체 내려간 거 아직 결과 안 나왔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간이식 문제로 GS consult 보러 외래 상담 갔다 왔고 간이식 대기 신청 등록된 상태입니다. 이상입니다.